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와 관련해 여론조사 비용 불법 조달 의혹 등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추가 증거 확보에 나섰습니다. 명 씨가 실질적으로 소유했다고 의심을 받는 여론조사 업체의 관계자와 지난 지방선거 예비후보자 등 세 명을 검찰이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첫 소식 박솔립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검찰이 압수수색에 나선 사람은 모두 세 명. 먼저 미래한국연구소 김모 소장. 또 지난 지방선거를 앞두고 미래한국연구소와 돈 거래를 한 당시 국민의힘 예비후보자 두 명의 집과 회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여론조사 비용 불법 조달 의혹 관련 증거 확보에 나선 겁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 씨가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를 위해 무상으로 여론조사를 해줬고 비용 삼억 칠천만 원의 일부를 지방선거 예비 후보자들한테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무상 여론조사 대가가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이라는 겁니다.
그 명태균 대표가 윤, 윤석열, 김건희 여사가 돈을 챙겨줄라 한데서 견적서, 저 내역서를 이제 보냈는데 돈을 받아오겠다 하고 가셨는데 돈을 안 받아왔고 그 결과 일단 김영선 의원의 공천을 받아오셨습니다.
강 씨와 김 소장은 예비 후보자 두 명으로부터 여러 차례 현금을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각각 일억 사천여만 원, 팔천여만 원, 모두 이억 이천여만 원입니다. 미래한국연구소 운영자금으로 빌리는 것처럼 했지만 실제로는 미래한국연구소 실질적 운영자인 명태균 씨에게 공천을 바라고 돈을 건넸다는 게 이들 주장입니다. 하지만 돈을 준 두 사람은 공천 대가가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기초단체장 예비 후보자였던 배모 씨는 명 씨에게 공천을 바라고 돈을 건넸냐는 엠비씨 질의에 명 씨가 그런 재주가 되냐, 내가 바보냐고 답했습니다. 광역의회 예비 후보자였던 이모 씨는 차용증을 작성하고 빌려준 뒤 전액 돌려받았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윤석열 후보 여론조사 비용으로 돈을 건넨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명태균 씨는 돈을 빌린 건 자신과 상관없는 미래한국연구소라며 금전거래도 자신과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검찰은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대로 명태균 씨에 대한 소환 조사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